귀여운 거 싫어하시지 마다, 고로님.
싫어는 안 하지만 그래도 싫음.
상자 여기 위에 있는데 돌 쌓고 할까, 그냥?
내가 그게 내가 한 명만 가, 한 명만.
아유, 그래, 그래.
아, 느리님이 가, 느리님이 가. 아, 또 이거 나무 캐고 있을게.
내가, 오케이.
아우, 아우, 진짜, 아우.
아, 곡괭이 안 가져왔는데. <laughs> 왜요?
아야.
왜 내가 답답해?
네, 답답하다니요.
그래.
많이 답답하지.
이미 익숙해졌잖아? 아이고, 돌을 잘못 설치했네. 활 있다.
없어.
<gasps> 헉, 용암양동이. 헐. 대박. 좀 개이득인걸?
용암으로 뭐 하는 건가? 테러라는 건가?
그렇겠죠? 다가오지 못하게 그 땅으로. 용암도 불릴 수 있나? 아니야, 용암은 안 돼.
느리, 저거 상자 캐와야지 뭐 하는 거야?
상자? 상자도 캐? 그가 필요한가?
어우.
아, 미안, 미안. 알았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음, 음.
깨졌다!
깨졌다. 개빠르게 하시네. 손놀림이 남다르시네. 됐고, 나무 좀 이렇게 설치하고, 농사도 좀 짓고 해야 되는데, 철이 좀 있으신가?
많아, 많아, 많아.
많음, 많음.
오케이.
17개 있어, 17개.
맞네. 물양동이 해도 괜찮아요?
아, 4개 더 있어, 4개 더 있어. 써, 써, 써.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물이 있어?
알았어요. 용암양동이 얻었고.
물이 없을 텐데.
물 거기 안에 들어있어요, 양동이 사면.
아, 오케이.
물양동이네요. 음흠. 어디서 살 수 있더라? 여기다. 살게요. 샀어요.
7개
무한물 만들어야겠다.
더 넣어!
엥? 깜짝이야.
아, 뭐야, 이 활은.
무한물이 안 되는데.
무한활이네.
됐다. 농사, 어휴, <laughs> 저 미안해요.
와!
<laughs> 농사 지을게요. 나무도 바꾸고.
아, 느린이 이거 좀, 하지 말지. 무한물 하나만 만들지.
뭐, 아, 그냥 하나만?
아니, 벌써 만들었지 않음.
이미 좀, 늦음.
그냥 놔둬. 이거 좀 흘려보내게 좀 하려 했는데, 저러면 저렇게 멈춘단 말이에요, 저기서.
아, 미안, 미안. 아, 근데 이거 농사 지으면서 아마 네, 될 거예요.
뭐가 돼요?
땅도.
농사 지으면서.
도끼니 캐지
예?
아니야.
말아봐. 잠시 캐지 말아봐.
얘 뭐야?
나무 좀, 나무 좀.
탈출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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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움직이냐?
그리고
돌아갈 거예요, 아마. 돌 팔아야 될, 그래야겠네요. 돌 팔아야겠다.
이러면 돼, 이제.
좋아, 나이스.
돌 팔아.
자, 화로가 일을 멈췄다. 빨리 철을 캐라.
시간이 없습니다.
철이 안에, 5개 들어있다.
안 되는군.
3개만 더 캐자고.
나에게 철이 매우 많습니다. 22개가 됐어요, 우리에게 철이.
오, 2개다.
그리고, 농사, 농사, 빨리.
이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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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농사도 하고 농사도 하고. 이거 캐.
여기다!
어리바리 하면 안 돼. 빨리, 빨리.
석탄 하나 겟! 나이스.
오케이. 석탄은 못 팔지?
고, 자, 두 개만 가져가겠습니다.
아유, 깨졌.
농사를 지어볼까요?
뭐, 활이 무한이야?
넣어놓고.
좀.
돌은 어디다 써?
화살이 없잖아, 근데. <laughs> 뭐지?
뭐 언젠가 나오겠지.
그렇겠죠?
왜, 아, 석탄 쓸 데 있는데?
그리고 땅 좀 사서 넓혀야겠다.
석탄 쓸 데가 있는데요?
석탄이요? 어디에요?
뼈 주는데?
뼈줘요? 오, 좋네. 여기를 넓혀야겠다. 이거 자동으로 해주신다 그랬지? 그리고 이쪽도 넓히고.
아이고야.
땅을 많이 먹는 게 목적이니까. 어우, 청금석 잘 나오네. 이야, 농사 좀 지을게요.
아이고, 잠시만요.
뭐야, 안에, 뭐야, 석탄이 많구나.
호박 농사부터 지어야 되나? 이거, 여기 못 막나? redstone 망가지지 않나, 이러면? 이거 막아야겠다.
뭐야?
어, 어. 막으면 되지. 땅 사이에 중간에 이게 좀 그렇구나. 네네. 강솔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능이요. 안녕하세요. 이거 언제 빼셨대 또?
뭐야, 물,
어? 어?
하나만 떠갔구나. 이거, 그러면, 잠깐 떠가야지, 뭐, 어떡해.
그래요. <laughs> 언제 이거?
엿다, 아니, 엿다 무한물을 만들어야지, 걷다 무한물을 만드는 게 아니라.
아니 근데 저기 뭐 얻는 게 가능한 되는군?
자, 중단! 중단!
되는군?
응?
중간?
충격 좀 때리고.
아야, 아 왜요?
예? 여기서, 어? 물이 없네요. 이거 어그로 끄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물이 없는 줄 알았습니다, 나는.
제발, 제발, 느림이 어그로 자제 좀.
그래, 나, 가져가, 가져가.
어그로 문제 있어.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느림님 자제해.
한 칸 파도 된다고요, 물? 한 칸? 한 칸? 무슨 말이지? 나의 이해력.
어떻게, 뼈를 좀 만들까요?
여기
아니면 철을 좀 많이 만들까?
뼈를요?
이게 돌 반셋에 철 두 개 더만.
어, 음, 돌 반셋.
아니, 철 한 개.
맞아요, 맞아요. 철로다가 또 막 땅도 살 수 있고 하니까.
철이 그냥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무기도.
아니야, 청금석이 진짜 좀 꿀이에요, 청금석 하는 게. 청금석 잘 나와.
근데 철로 무기를 사야 되지 않습니까, 결론은.
아, 네.
그런가?
그렇죠.
심을 게 이거밖에 없구나.
어, 배고파.
불편하다고요? 아, 맞다. 그렇지? 나 왜 이렇게 옛날식으로 농사 짓고 있었지? 바본가? 바본가?
와우.
이만큼이 다 됐었나?
존경.
이거 호박 농사는 어떻게 해야 됐었더라? 심어, 심어. 그래, 왜 이렇게 했을까? 이런 식으로도 하면 되겠죠?
이거 청금석 이거 다 그거밖에 못 바꾸죠.
한 12칸까지 되나? 뭐요?
그치. 땅밖에
그럴걸요?
바꿔놓겠음.
그래요.
예스.
그러니까 공간 활용을 잘해야겠네요. 네, 흙이 어디 갔지? 알겠다. 여기다가도 물 붓고 이런 식으로 놔야겠네.
물이 뭐 이렇게 많이 많이 물러왔어?
어허, 제가 많이 캐고 있죠.
저쪽 팀은 땅을 나중에 사려나 보다. 아니네, 샀네, 많이.
근데 몰라서 살라는 것 같아.
아, 깨졌다.
사긴 많이 샀어요, 저쪽 팀도. 네.
다이아 나와라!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이거 심어야겠다. 5대5요? 5대5면은 물 한 칸 하면은 5칸, 그 주위를 5칸까지 되는 건가?
네 칸.
4칸? 그럼 딱 맞는 것 같은데.
이 마크 몇 년 했어?
나, 몇 년 했더라?
장난쳐?
아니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그것 몇 년 했는데.
그럴 수 없어요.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없어.
얘 이농사는 따로 해야겠다. 어떡하지? 어떡 해야겠다. 우리 막 잘 숨겨야 될 텐데, 이따가.
잘 숨겨, 뭐, 잘, 그냥 우리가 먼저 찾으면 돼.
그래. 아, 정말 무한물 만들기 귀찮네, 정말.
다이아 블록을 깬다고요? 다이아 블록?
아, 다이아 없어, 왜.
그냥 이렇게 놔둬야겠다. 빵 먹어요.
다이아 블록?
아, 그래야겠다. 아, 근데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않을까요?
신전이요, 이거?
딱
느린이 빵 드세요, 방송이니까.
그래요. 아까운 뭔가.
빵 못 팔아요, 어차피.
오. 그래. 우리 근데 전쟁할 때 먹는 게 낫지 않아?
정지할 때 죽는 게 낫지.
지금도 널널한데?
그런가?
넘치고 넘치고 넘치는 게 빵인데?
그렇네. 먹을게요.
이거 땅 좀 돌려와요, 가서. 5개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건?
농사.
왜 이렇게 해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아, 진짜 이 사람
이렇게 해놓으면
왜?
진짜 할 줄
맞잖아.
얘는 어디로 튀라고?
몰라, 왜.
이렇게 옆으로 튀어야 되잖아, 그러면.
옆으로 다 가능하잖아요.
그러면 얘 다음 거 할 때는 또 얘 옆으로 한 칸 떼어서 이렇게 옆으로 튀려고요?
그러면은, 아, 그렇네?
아, 씨.
애초에 두 칸을 떼면 되잖아요, 두 칸을.
두 칸을?
아니야, 이렇게 해요, 일단. 지금 와서 바꾸지 말고.
이래도, 부시면은 아마 씨앗이 없어질 겁니다.
잠만, 그리고 어차피 한 거, 얘는 기다리면 안 돼요. 뼈를 써야지.
이 사람 이거 트롤 새끼다.
아, 그래. 뼈가 있지? <laughs>
이거 스파이 있다, 이거.
사탕수수. 아니야, 사과 있네. 나는 스파이를 할 지능이 안 돼요.
내가 봤을 때 쟤는 멍청하던가 그냥 멍청하다.
왜 이렇게 말을 느리게 합니까? 거의 느림이보다 더 말을 느리게 하는걸?
뭔 개소리냐.
뭐야, 어디, 누가 써와요?
에헤. 오, 7개나 있네? 완전 많네.
아,
운영자분께서 해주시겠지? <laughs> 바로 오셨네?
뭘 해요, 느리님 해야지. 뭘 운전대, 언제까지 운전자한테 기댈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없애는 거, 아니, 없애는 거! 아이, 정말.
그렇게 말해야지.
근데 이거 본인 땅 안 사면 불이익일 텐데, 저분들.
그냥 사, 몰라. 우리가 사는 거지, 뭐, 일단.
그래. 괜찮겠지, 저쪽 팀? 모르겠다, 알바야.
알바야.
물 벗자.
느리님, 잠깐만, 농사 왜 이렇게 해?
<laughs> 나 머리가 안 돌아가요. 어떻게 해야 되지?
미쳤네.
아, 그냥, 아, 그래, 그냥 이렇게 해도 괜찮지?
어, 쉣.
아, 아,
빡 대가리는 뭐지?
아, 빡대가리라니 너무했잖아. 아니, 왜요?
아니, 붙여놓으라니까요, 느림님.
이렇게 할 수도 있지. 발상의 전환, 발상의 전환.
발상의 전환이야, 니, 아이씨.
아니, 이러면요, 느림님 어떻게 되냐면요.
네.
얘가요, 호박을 같이 붙여요, 줄기가.
아, 그렇네.
뒤질라 환장했네.
아, 이거 부실까요, 이거?
뭘
어떡하지?
이걸 부신다고요?
부시냐, 니 대가리를 부셔버린다.
얘 부셔야지, 부실 거면.
아니, 얘 씨앗 안 나오지, 이거 부시면.
그렇다고 다 자란 애를 자르라고?
그러면 세 개 나오니까, 씨앗이.
아이, 기다려봐. 씨앗, 메스.
메스? 씨앗 없음.
아이씨, 죽여버려,
없어?
아니, 왜 저기다 썼잖아.
진짜. 빡대가리 뭐지, 이거?
아니, 점점 자라나면 쓰면 되지. 다른 데다가 하면 되지, 다음부터.
여기다, 그, 뼈가루.
몇 가루 없음, 나한테.
아이씨.
아, 왜 자꾸 때려요? 그만 때려.
나쁜 머리 때려서 똑똑하게 만들려고.
느림님 어디 날 잡아서 마인팜이나 좀 해요.
토리님도 <laughs> 답답해 하시는데?
안 되겠다.
아, 마인팜.
마인팜으로 안 돼, 내가 봤을 때 저거 약간. 느리님.
적어. 어. 아, 예.
그냥, 마크 접어요.
느림님 마인팜에 가잖아요?
진짜 너무했네. 마크 BJ인데.
마인팜에서 땅만 생성해도 어떻게 농사를 하는지 다 알 수 있어요.
마인팜 많이 해봤죠. 물론 방송하기 전에.
많이 해봤는데 이거예요?
에바야.
예?
거짓말 치지 마. 그럼 저렇게 할 수가 없어.
아니, 기억이 안 나는 것 뿐이야.
예? 으이?
내가 이렇게 늘 농사를 지어왔거든요.
저 새끼 이마버리면 그냥 야부리 같은데.
물론 호박 농사는 이렇게 안 지었지만, 어?
느린이 이빨 보이지 마라.
그녀의 머리에 마구니가 끼었다. 어서 처리하거라.
<laughs> 군이라니 너무했네.
느린이 이빨 보이지 마라.
돌 다 바꿀게요. 이빨 보이지 마라.
찢어버린다.
진짜 개 너무했네, 진짜, 어? 이렇게 여자한테 심한 말 할 수 있어요.
시청자도 다 답해한다.
나도 여자라고. 뭐?
마크 몇 년 했어요.
마크,
나무 자랐다. 나무
나무
마크 한,
자랐다.
캐라.
저 6년 했을걸요.
나무가 두 그루 자랄 때 뭐 하는 거냐?
6년 했는데 호박도
기다리십시오. 이게 할 게 많아요. 바쁩니다, 매우.
맨날 닭장수만 했다, 저 사람.
기다려봐요. 닭장수?
그냥 닭만 죽였다.
닭장수는 뭐야?
닭만 죽이다.
이거 우리 자라나라, 자라나라, 씨앗, 씨앗. 자라나라.
아우.
나무가 많이 자라는군?
느리님 씨앗 없어. 아, 진짜 뼈 만들어요, 뼈. 뼈 만들라고.
뼈? 아, 뼈, 아니, 근데 아직 많은 뼈가루. 굳이 만들 필요가 없어.
아이씨, 내가 주라고 했잖아, 아까.
돌 어디다 버렸어, 돌.
어?
돌 어디다 팔아먹었어?
어, 어? 운영자님? 돌 발음. 여기 나한테 조금 있어요.
영자님 여기 안 됐어요. 이거 원래 이런 건가? 아, 원래 그런 거네.
어?
아, 그 여기 안 자라잖아. 아, 씨.
어디요?
여기요. 베드락이 안 자라잖아.
여기 자라지? 여기 위에 자라지.
안 자라요, 내가 알기로.
안 자라지, 딱 크게 자라지.
아니야, 그 위에 그냥 자라요.
이 새끼 이마 벌리지 마.
<laughs>
이마 벌리면 거짓말 친다.
어?
거짓말 아니라니까.
이빨 보이지 마라.
입만
찢어버리기 전에.
아니, 어디다가, 아니, 뭐, 이게 자라는 땅이 무슨 상관입니다.
나불거리면, 이? 거짓말만 나와가지고, 이?
다, 무슨 상관입니까?
내 이빨 보이지 마라.
다 자라는 거지, 어?
찢어버린다.
뭐야. <laughs> 아유, 고르님을 너무 좋아하시네.
느린이 저기에 호박 안 자라는 순간 느린이 머리가 호박이 될 거야. 조심해.
아니, 이미 나 호박머리요.
진짜.
아니, 근데 이럴 거면 이거 갈아엎어요. 이거 절대 노이득인데 이거
그니까 그냥
아,
죽는다니까, 지금.
부시자. 내가 잘못했으니까.
아우 진짜 부셔버렸어 대가리.
아니, 미안해요. 알았어. 잘못했어. 내가 농사를 너무 오랜만에 지었어.
애초에 땅을 확실하게 잡고 해요. 확실하게 잡고.
어, 부실게요.
부셔. 아, 진짜 나오잖아.
하나 나오잖아.
이씨.
하나 나오잖아, 하나. 어? 물론 이거 캘 때 내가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거 작은 건 안 나오고, 어?
안 나온다며요.
덜 자란 거. 상자 어디요?
느린이 작은 거 안 나온다고요? 나 내놔봐. 나 어디 있어? 나 어디 있어?
느린님 잠깐 캐고 있어요.
아니, 예.
나한테 호박씨 좀 다 주고.
이거 여기요.
아, 오케이.
가져가요.
갔다 와 빨리. 아유, 아우 진짜 답답.
이거 왜, 아유, 야, 먹어, 먹어, 먹어.
아우, 예.
먹어, 먹어.
아우 답답.
나한테 호미 좀 주고.
호미, 상자에 있음, 상자에.
양동이도 좀 주고. 양동이는?
장난 아닌데, 여기? 오, 황금사과.
양동이는? 양동이는?
양동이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 캐고 있어요. 금방
여기 저기 이제
네.
올게.
넓히기 시작한다. 우리 넓혀라.
우리 진짜 많이 넓힘.
땅 넓히고 오세요, 느린이. 땅 넓히고 오세요.
기다려, 기다려. 할 게 많어.
여기로 와서.
다 바꿔야 돼, 이거.
뭘 너 할 게 많아요. 빨리 땅 넓히고 오세요.
아니, 이거 할 게, 이거 막 바꿔야 된다니까. 우리 땅을 살려면은 돈을 좀 이걸 환전을 해야지. 안 그려? 어, 이거 봐.
알았어요. 그렇게 말해주세요.
그래.
할 게 많다고 하면 내가 뭘 하는지 어떻게 알아.
도끼로 나무 캐라고요. 아, 자, 기다려봐요. 할 게 많아서 그래요.
Oh my god.
정신없다. 아유.
<laughs> 잠깐만.
이거 캐도 되는 건가? 이 아래?
뭐요?
여기 흙 캐도 됨?
어느 거요? 흑?
안 됨. 이거 왜 캤어요?
밑에?
여기 캐면 안 됨? 다 쓸 수 있는 거 아님?
아니, 아니, 빨리 덮으세요, 일단.
아니야, 아니야. 그 밑에 그 한 칸 이상은 캐면 안 돼요.
덮어, 덮어. 빨리, 빨리, 조용히 하게 덮어.
그러니까.
쉬. 포키님 일로 와,
잠깐만.
아닌 척해.
포키님 일로 와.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닌 척해.
일로, 일로, 일로. 일단은,
됐고.
자, 저기부터 염탐하고 올게요, 그러면.
저기다 다 바꿔. 바꿔, 바꿔. 청금석. 아, 청금석, 청금석. 아우, 정신없어, 정말.
농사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면? 이것도 아닌데.
얘를 다 올려, 올려.
모르겠다, 나도.
상대 상황도 궁금. 그러게요. 유튜브로는, 아니, 녹화를 안 하시니까 안 되겠다. 유튜브도
아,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
몰라가겠는데?
몰라.
거구나.
젠장.
하고 싶은 대로 해요, 포키님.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네. 여기, 이 흑요석이구나. 아, 여기, 그 기반암이구나.
가능한가, 이거? 안 되네. 딱 하나 남네.
아이고야.
아, 빨리, 빨리.
아, 곡괭이 몇 개나 캐지는 거야?
사과도 바꿔야겠다.
진짜로다가.
돌 좀 줄래요?
돌, 돌,
돌이요?
돌 3개만.
돌 두 개 있음, 두 개.
돌 59개 넣어놨어요.
2개만 줘요, 그럼.
어허.
59개.
맞네, 맞네.
자, 우리 시청자분들 모두들 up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물 흘러간다, 물이 흘러간다.
뭐야. 왜 시청자분들 이렇게 많으시지? <laughs> 정말 당황스럽네. 어? 평일인데? 왜 안 바뀌냐, 이거? 뭔가 여기 오류가 있어, 좀. 이거 철도 다 바꾸겠습니다.
Yes, sir.
사탕수수 농사도 좀 지어야겠다. 사탕수수가 꿀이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느린이 철 바꾸지 말아봐요. 바꾸지 마, 바꾸지 마, 바꾸지 마, 바꾸지 마.
예, 예.
철로 바꾸지 말고, 철로 바꾸고, 철을 땅으로 바꾸지 마지.
아하. 한 세트 있음, 철.
오케이. 그럼 반
다 먹을게요.
너,
세트만 쳐, 반 세트.
자, 곡괭이 다시 주실래요?
반 세트만. 곡괭이, 잠깐 기다려. 여기, 여기. 곡괭이, 여기. 이거 내가 쓸게. 요.
아이고야, 힘드네.
반 세트만 바꾸라 그랬지? 세 개 됐고. 자, 여기 캐고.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사탕수수 농사 더하고, 그리고 여기 철 넣어놓을게요. 그리고 땅 넓히고. 빵꾸 났네, 여기. 하나, 하나, 하나. <laughs> 됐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열심히, 열심히. 두 개 남았습니다. 어디다 해야 될까? 여기다 해야겠다.
아무나 해요.
아무데나 해. 아, 우리 땅 진짜 넓어. 저쪽 팀 땅 없어.
안 세우는 거에 없는 게 아니라.
아, 그런겨? 일부러? 우리가 다 먹으면 어떡하려고? 그럴 리가 없지.
여인이 같은 생각을 하기 전에 저기 갑자기 한 번에 우르르 팍팍팍 살라고.
어. 아, 그지. 그럴 수도 있지. 나무를 좀 더 심자. 우리 나무 심은 데 밑에다가 막, 하면은 좀 흔하겠죠?
응. 왜요? 저번에 그렇게 했는데.
그랬나? 뭔가 되게 발견을 잘 못했던 곳이 어디였더라? 저번에. 우리 막 막았었던 것 같은데?
아, 엄청 막던데, 거기. 사람들은.
어. 나무를 많이 심었었어, 저번에.
흑요석 해놓으면 안 돼요.
흑요석이요?
예.
흑요석을 캐요?
아니, 흑요석, 상자 위에 흑요석 설치하면 안 돼요? 그, 목숨.
어, 흑요석을 구할 수가 있을까요?
우리 용암양동 있잖아.
아, 용암으로다가? 근데 이거 용암 버려야 될 텐데?
왜?
어. 왜냐면은, 흑요석 만드는데 용암 하나 필요하잖아요.
어차피 쓸 데도 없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우리 이거 막았는데 쓸 수 있지.
뭘 막아.
뭘 막아?
그냥 상자 위에다가? 아, 그게 더 이득이려나? 아, 근데 그게 가능한가?
몰라.
운영자님이 저쪽 방에 계셔가지고,
해보면.
상자에 뿌린다고? 그럼 여기 창고 있어요. 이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흑요석 해도 괜찮죠. 근데 흑요석도 마찬가지인 거 아니야? 네, 그럼.
흑요석은 상자 위에 해놓으면 일단 열리진 않잖아요. 상자를 부셔야지.
네.
아닌가? 다이아블럭을 설치해야 되는 거라고요?
어?
어떻게 해야 나 이해가 안 되네.